네, 종베마왕입니다. 금일 시황 및 오월 삼십일 목요일 매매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금일 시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시황이 보면 음, 코스피는 영 점 일 점 이오 퍼센트 빠졌네요. 자, 코스닥은 일 점 육일 퍼센트 빠졌습니다. 음, 해외 증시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면 전일 나스닥이 영 점 삼구 퍼센트, 그 다음에 다우가 영 점 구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예, 이걸 또 제가 보면 아침에 우리 이 증시가 얼마나 빠질 수 예측할 수 있는 게 보면 일단 나스닥 같은 경우에 영 점 삼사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빠졌죠. 그런데 우리 전일 보면 전일 우리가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 나스닥 지수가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빠졌기 때문에 그날 오늘 같은 경우에 무조건 거의 아침에 시초가부터 시작해서 장중에 한 일 점 팔 퍼센트에서 한 이 퍼센트까지는 빠진다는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내가 만약에 종배라든지 그런 종목을 했다라면 뭐 수급이 좋든 나쁘든 관계없이 그러면 아침에 소폭으로 하락할 경우에 뭐 일 퍼센트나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할 경우에는 무조건 시초가로 던져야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 이, 이 지수를 보면 아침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 여기 몇 프로인가요? 영 점 오이 퍼센트 빠졌다가, 그죠? 장중에 이까지 빠지잖아요. 자, 한번 보면 일봉, 일봉을 한번 볼까요? 자, 얼마나 빠졌나요? 저가가 일 점 팔삼 퍼센트 정도, 거의 한 이 퍼센트 가까이 빠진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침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간단한 수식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산수만 하더라도 아, 오늘 얼마 정도 빠지니까 아침에 과도한 하락만 아니면 시초가에 던지는 게 이 정신건강에도 좋고 지수를 빠지는 걸 예상하고 대응하면 되는 겁니다. 일단 어쨌거나 간에 이 코스닥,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빠졌다가 마지막에 뭐 이렇게 반등을 하다가 마지막에 올려줄 것처럼 이렇게 했는데 다시 또 이렇게 하락을 해서 오늘 보면 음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거지만 수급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코스닥에 어제 한 음, 삼백팔십억, 한 사백억 정도 샀죠. 근데 오늘은 다시 천삼백억을 예, 팔았습니다. 어제 기관도 어제 소폭 한 백, 한 삼십억 정도 샀는데 오늘 뭐 기관은 어제 판 거, 산 거를 다시 판 건 아니고 소량으로 소폭으로 매도를 했지만 외국인들이 워낙 많이 팔아서 어, 이 하락을 오늘 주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에도 오늘, 어, 오늘 오천오백억 한 육천억 가까이 외인이 팔았는데 마지막에는 해서 다시 주워 담았네요. 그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종가에 현물에서 외국인과 기관 선물에서 과도하게 이렇게 빠진 걸 보고 아, 좀 뭔가 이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오늘 이렇게 오늘 추가적으로 이렇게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워낙 많이 팔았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현물은 기관이나 선물에서는 기관에서 방어를 좀 했기망정이 이렇게 하락폭은 조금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마지막에 이 지수는 이렇게 많이 안 빠졌는데 종목들은 이렇게 과도하게 하락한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이게 쫄쫄이 하락보다는 소폭으로 조금 이렇게 확 빠지면은 바로 반등하기 때문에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강하게 반등시켰던 걸 다시 이렇게 또 그 저점에 다시 원래 자리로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 빠져버리면 반등이 바로 나올 텐데 쫄쫄이 하락하게 되면 시장 참여자들은 다 힘들 텐데 일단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수는 오늘 이렇게 빠졌고요. 음, 자, 거래대금 상위에 있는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삼성전자가 일단 일 점 칠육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 방어를 좀 했네요. 그래도 영 점 삼 퍼센트. 음, 삼성전자 먼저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전자를 보면, 음, 연일 기-, 외국인들이 팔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백억, 이백 주 정도 팔았네요. 이백만 주. 기관에서 오늘 팔십육만 주를 샀는데 일단 매물대가 워낙 두꺼우니까 일단 다시 전저점을 확인하러 가려는지 뭐 어떨런지 일단 자리는 안 좋습니다. 일단 지지를 해야 좋은데 지지를 지금 할지 어떨지 일단 밑에 뺐다가 다시 올렸다가 이렇게 오늘 천사백만 주가 터졌네요. 일단은 뭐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반등하려면 외국인이 다시 사줘야 되는데, 음, 지금 하이닉스랑 에스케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엇박자로 지금 가고 있는데 일단은 계속 양, 이것도 밑에 저점을 지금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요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하는 자리는 아니고 지금 관망해야 될 자리인 듯 합니다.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 들어가는 거는 조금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지금 백만 주 정도 팔았고 기관에서 백사십만 주를 샀네요. 일단 저점까지 일단 확인하고 돌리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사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국일제지가 오늘 좋았는데 마지막에 또 빼서 시작해서 시초가가 거의 고가네요. 이런 것 같은 게 음봉 나오는 자리 캡으로 오늘 얼마나 떴나요? 이십구, 거의 상한가 가까이 갔네요. 이런 자리는 무조건 팔고 나와야 되는 자리인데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상한가, 거의 상한가 갔다가 밑에 밀었다가 다시 올렸다가 이렇게 하면서 계속 횡보를 합니다. 횡보를 하다가 장 끝나기 뭐 한 한 시간 전, 한 오십 분 전부터 해서 급격하게 이렇게 하락을 시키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반등을 시켜서 끝났네요. 근데 일단 시초가를 깼기, 시초가가 워낙 고가였기 때문에 일단 팔고 나오는 자리고, 일단 일봉상으로 보더라도 장대 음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일단 위치적으로는 안 좋은데, 음, 위에서 다행히, 다행히 마지막에 조금 끌어올려서 끝났기 때문에 내일 또 반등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은 되는데, 일단 시간의 단일가로 봤을 때는 뭐 별로 안 좋습니다. 일단 어쨌거나 시초가가 워낙 높게 시작했기 때문에 이 수급은 뭐 수급주는 아니지만 일단 안 좋습니다. 그리고 컴퍼니케어 연일 좋습니다. 컴퍼니케어 신규 상장주. 자, 오늘도 이렇게 장대 음, 긴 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 오늘 수급주는 아니지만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아침에 조금 하락시켰다가 바로 반등시켜서 마지막에 시초가 위에서 끝났는데 자리는 나쁜 것 같지 않습니다. 일단 뭐 계속 살아있는 종목인 것 같고 내일 또 한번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리도 어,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유니온, 이것도 아침에 시초가가 많이 떠서 십사 점 오 퍼센트 떴네요. 이렇게 떴다가 밀었다가 다시 올렸다가 다시 밀어서 이렇게 끝났기 때문에 분봉상 위치는 안 좋은데 일봉도 장대 음봉으로 나왔기 때문에 일단 자리는 안 좋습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빨리 일단 팔고 나오는 게 좋죠. 일단 수급은 외국은 이만 삼천 주를 사고 기관에서 이백 주를 샀는데 이렇게 장, 잘못 사면 이렇게 지옥을 바로 맛볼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얼마나 빠졌나요? 음, 한 칠 퍼센트, 한 팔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조심해야 됩니다. 쫄쫄이 뭐 긴 장대 양봉 차라리 한 십 퍼센트 내주면 바로 사면 되는데 이런 자리는 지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유니온 거래대금 상위 이렇게 돼 있었고, 오늘 또 보면 파이브지 관련주 그런 종들, 종목들이 다 강했는데, 음, 일단 제가 오전에는 여기 보면 제가 관리하고 있는 주식종베마왕 카페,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종배 종목하고 오전 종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오전 매매 종목 들어가서 보면 오늘은 아모그린텍을 했죠. 아모그린텍. 아모그린텍은 아홉 시 십육 분에 제가 아모그린텍 만 이천삼백 원 아래로 가중치로 매수한다 그랬죠. 만 이천백 원까지 올려잡지는 말고 내려갈수록 비중을 더 실어서 이렇게 매수하는 방법이죠. 아모그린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그린텍 보면 음, 아홉 시 십육 분 음, 이 자리에서 제가 자, 사백오십 원, 저가는 얼마인가요? 백오십 원이죠. 제가 백 원까지 사자고 그랬죠. 제가 백 원까지 한번 보면 자, 사백 원, 삼백오십 원에서도 소량 매수하고 소량이라는 게 십 퍼센트 미만. 그리고 제가 여기 보면 만 이천삼백 원에서부터 백 원까지, 백 원까지 나눴지만 백오십 원까지 왔습니다. 자, 백오십 원까지는 매수가 안 되더라도 이백 원까지만 만약에 매수했다면 뭐 풀베팅은 아니더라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중의 거의 대부분을 살 수 있는 그런 자리였죠. 그죠? 자리였는데 사백 원, 사백오십 원에 팔았습니다. 사백 원, 사백오십 원에 팔았는데 너무 빨리 팔았죠. 이게 팔고 나니까 이렇게 급등을 했고 마지막에도 이렇게 플러스로 일 점 일칠 퍼센트 어, 보면 수급이 오늘 양매수로 잡혔습니다. 일단 좋고, 그럼 일봉상으로도 한번 보면 이런 자리에 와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여기서만 만약에 샀으면은 많은 수익을 받겠죠. 좀 아쉬운 게 좀 많이 못 먹었다는 건 아쉽지만 일단 그거는 다른 사람도 먹어야 되니까 저만 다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나왔고, 자, 오늘 오전에는 한 종목밖에 안 했습니다. 일단 종, 종배 종목은 오늘 다산네트웍스를 했는데, 자, 만, 만 구백오십 원에서부터 칠백 원까지 살려고 했는데, 자, 내려올수록 가중치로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데, 자, 그리고 백 원에서부터 만 천 원까지는 오십 주씩만 매수하자 이렇게 했죠. 그 자기가 비중에 맞게 일단 하고, 매도하는 거는 일단 제가 여기 보면 어, 백 원에 오십 퍼센트, 백오십 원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매도하자 이렇게 내가 의견을 드렸죠. 어, 다산네트웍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산네트웍스를 보면 일봉상으로 이런 위치에 와 있습니다. 신고가 가는 패턴 아주 좋습니다. 어, 오늘 수급이 좋았는데 오늘 외국인이 이십칠만 주, 기관에서 십삼만 육천 주를 파전, 팔았는데 전일까지는 뭐 수급이 나쁘지 않았고 연일 외인 기관이 동시에 매수하는 종목이었습니다. 매수하는 종목이었고, 음, 분봉으로 한번 보면, 음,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백오십 원, 이 자리에서부터 구백 원까지 돼 있는데 한번 구백오십 원까지 이렇게 잡혔겠죠. 그래서 비중 베팅은 어떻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자기 비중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매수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은 되는데, 저는 평단가가 만 천 원이었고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구백오십 원 이렇게 여기서 비중 베팅을 못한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일단 여기 우리 백 원하고 백오십 원에 다 팔았죠. 백 원하고 백 원하고 백오십 원에서 다 팔았습니다. 팔고 나왔고 나머지 종가는 오십 원에 끝났는데, 음, 보면 자, 만 천오십 원, 만 천 원에서부터 백오십 원까지는 오십 주씩 매수하고 나머지는 이제 아래 가-, 갈수록 비중 베팅 하는 거고, 매수된 거는 백오십 원에 올리자 그랬고, 제가 오십 퍼센트는 백 원에, 백오십 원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수익을 받고, 음, 제가 이렇게 예, 수익을 보셨는데, 자, 제가 이거 자, 이렇게 보면 제가 코멘트를 남겼는데 오늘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앞으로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얼마나 효율적으로 풀베팅에 갖고 매매를 할 수 있느냐. 내가 돈 천만 원이 있든 이천만 원이 있든지 내가 먹을 수 있는 자리에서 얼마나 풀베팅에 가까운 매매를 할 수 있는지 그것만 하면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어요. 십 퍼센트 수익보다는 내가 가지고만 있는 돈이 만약에 천만 원이에요. 그 천만 원으로 일 퍼센트 먹는 거랑 오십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먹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풀베팅에 갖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왜 이야기를 했냐면, 자, 클리오예요. 클리오를 어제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자, 제가 이거 아침에 그 제가 그거를 음, 증시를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거예요. 자, 아침 전날 팔백오십 원에 매수를 했어요. 팔백오십 원에 매수를 했다. 구백오십 원이죠. 마지막에 올렸다가 마지막에 밀어서 끝났어요. 한 팔백오십 원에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아, 종가가 이제 한호가가 영 점 이오 퍼센트예요. 약손, 소-, 수수료 감안한다면 약손 손실이어서 시간에서 팔려고 했는데, 일단 시간의 단일가가 이제 증시에 이제 해외 증시, 뭐 유럽 증시라든지 유럽 증시에 반영이 되다 보니까 반등을 못하고 밀어서 끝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우, 우리는 일 점 팔 퍼센트 올랐는데 다우가 영 점 한 이, 삼 퍼센트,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졌으니까 거기 감안해서 아, 이, 이 가격이 아침 시가가 고가가 돼버리는 거예요. 다시는 볼 수 없는 가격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내가 시-, 시가에 시장가로 매도를 하자. 수량은 뭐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하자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여기 지옥까지 볼 수 있는 게 사 퍼센트 이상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이렇게 팔면 좋겠지만 보통 그런 경우에 이렇게 방치를 한다든지 이렇게 팔 생각을 못 하죠. 가지고 넘어간다는 생각은 하죠. 그 다행히 오늘 외국인 기관이 일단 매수는 하긴 했지만, 일단 오면 일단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그, 그거를 공부를 해야 되는 게 계속. 그래서 내가 이거 좀 손실을 보더라도 이게 만약 풀베팅이 아니라면 다른 종목에서 예를 들면 오십 퍼센트 비중으로 손실을 만약 이 퍼센트 봤다. 그럼 다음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만약 기회가 왔을 때 풀베팅을 해서 일 퍼센트만 먹으면 이거는 그, 그게 되잖아요. 커버가 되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내가 풀베팅 할 수 있는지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일단 팔려고 그래서 여기서 팔았을 텐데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더 갈 줄 알았는데 더 가지는 못했고 여기서 일단 팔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지고 있는 동안 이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많아요. 제가 어제 이, 이 안 팔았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간밤에 다우 증시도 어떻게 되는지도 봤고 아침에 어떻게 대응하는 방법도 나름대로 생각을 많이 해서 그렇게 대응을 했는데 그렇게 안 해서 여기서 팔았는데 어차피 결국은 이 자리에 와서 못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앞으로는 그렇게 대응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 네, 그렇게 하고 오늘 보면 음, 제가 이렇게 이 계속 승률이 요즘 좋잖아요. 거의 뭐 실패 없이 계속 수익만 계속 보고 있는데 조금 따라 하셔서 수익을 같이 많이 좀 봤으면 좋겠고, 좀 아직도 자리가 있기 때문에 어, 저하고 같이 리딩해서 카톡으로 종목을 받고 싶으신 분은 여기다가 종베 종목 주식 종베마왕 네이버 카페 오셔서 요 가입 인사 나누시, 남기시고 여기에다 바로 전화번호하고 카톡 아이디를 같이 남기셔도 됩니다. 하면 제가 연락 드려서 어, 같이 매매해서 저도 수익 보는 같은 종목이니까 저도 수익 보고 같이 이렇게 수익 보면 되니까 같이 같이 편승 매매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같이 많은 수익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냥 뭐 여력이 된다면 같이 이렇게 매매하는 게 그냥 구경만 하지 말고 같이 매매를 하시면 수익 같이 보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나도 좋고 어차피 따라 하시는 분도 수익 얻어서 좋고 뭐 다 좋잖아요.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수는 계속 이렇게 안 좋, 안 좋은데 일단 뇌동매매라든지 그런 건 제가 이렇게 카톡을 리딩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뇌동하지 말고 매매하는 시간만 매매하고 그다음 나머지 시간에는 그냥 쉬면 되거든요. 괜히 매매만 하면 손실만 자꾸 키우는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그것도 버릇도 고칠 수도 있고 하니까 좀 같이 매매를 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지수가 이렇게 빠졌지만 내일이 좋을지 나쁠지 나도 모르고 어느 누구도 모르잖아요. 내일 지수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내 종목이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종, 종가 뭐 종배 종목을 하든지 하든지 간에 마지막에는 다 팔고 나옵니다. 이 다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수급이 이렇게 외인이 이렇게 많이 샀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밀어서 끝났잖아요. 끝났는데 내일 같은 경우에 이게 올릴지 내릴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종가에 무조건 팔고 나옵니다. 이거 보면 이렇게 하면 또 스트레스도 받고 있고 내가 또 풀베팅도 못하고 이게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내일 주도주가 되면 같이 매매를 하면 되고, 만약 주도주 아니면 주도주 찾아서 매매를 하면 되고, 그렇게 하는 게 마음도 편하고 속도 편하고 현금 백 퍼센트로 계속 운용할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방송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